하겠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1경주 출발했습니다. 2등급 말들의 1200m 승부입니다. 가장 바깥쪽에 11번 세네퀸 출발이 좋습니다. 게이트의 불리함을 딛고 재빨리 안쪽으로 자리하면서 11번 세네퀸 이혁 기수와 함께 선행으로 나섭니다. 그 뒤를 4번 어서마를 해와 9번 썬드래곤, 7번 트로팅 라일리가 따르면서 11번, 9번, 4번, 7번, 3번 순으로 3코너에 진입합니다. 선두는 11번 세네퀸 이혁 기수와 함께 앞서 있습니다. 김용근 기수와 맞추는 9번 썬드래곤이 11번 세네퀸을 반마신 이내로 추격합니다. 11번, 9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7번 트로팅 라일리, 4번 어서마를레, 10번 천지광풍, 3번 라운더 제트, 6번 롱라인, 1번 장산 포이즌, 8번 디스챌린지, 2번 베스트 천상, 5번 럭키월드 순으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 유지하는 11번 세네퀸입니다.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세네퀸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썬드래곤과 7번 트로팅 라일리, 안쪽에서는 4번 어서마를레까지 2위권이 접전 양상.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세네퀸이 선두입니다. 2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어져 있습니다. 남은 거리 50, 11번 세네퀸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이혁 기수와 11번 세네퀸 가장 앞서 있고 7번 트로팅 라일리가 2위로 경주막판 2번 베스트 천상 따라붙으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1경주 이혁 기수와 11번 세네퀸이 선행으로 나서면서 게이트의 불리함을 딛고 선행으로 나섰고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2위권과의 거리차 여유있게 벌리면서 11번 세네퀸이 선두, 7번 트로팅 라일리가 2위로, 그 뒤를 2번 베스트 천상이 3위로 따랐습니다.